이소영 의원이 말해주는 배당소득 분리과세 법안 통과 일정 일 편.
그러니까 조세법, 어, 조세법안 소위원회라고 하는 기재위 안에 있는 소위원회입니다. 여기에서 일 차 심사를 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언제 하게 되느냐? 그 세입 부수법안이라고 하는 이제 조세 관련된 세법 법안들은 십일월 중순에 심사가 됩니다. 한 칠 일 내지는 팔 일 정도를 이렇게 몰아서 어, 모든 이제 그 정부가 제출한 세법과 관련된 이제 세법 법안들을 다 한꺼번에 칠, 팔 일 동안 이 조세소위에서 쭉 심사를 하게 되고요. 그래서 이 조세소위에서 심사를 하는 게 일 차인데 조세소위를 통과하면 나머지는 좀 일사천리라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. 그러니까 일, 일 단계 관문이 제일 중요합니다. 이 조세소위는 위원장이 국민의힘 의원이고요. 또 전체가 열세 명인데 민주당 일곱 명, 국민의힘 다섯 명, 비교섭 한 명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, 어, 제가 지금 어렵게 어렵게 막 읍소를 해가지고 조세소위 위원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러나 열세 명 중에 저는 한 명일 뿐이니까 나머지 열두 분을 설득해야 되는 이제 뭐 상황인 거죠. 그래서 조세소위를 통과하면 기재위 전체 회의에서 이제 다시 통과를 해야 되는데 기재위는 스물여섯 명이고 위원장은 국민의힘입니다. 위원장이 어느 당인지가 지금 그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는데요. 잠시 후에 제가 그 이유는 말씀을 드릴게요. 그리고 기재위를 통과하면 법사위에서 체계자구 심사를 거치게 되는데 이제 이거는 뭐 형식적인 절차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본회의에 올라가서 삼백 명이 투표를 하게 됩니다. 그런데 만약에 어, 십일월 말까지, 십일월 이제 한 둘째 주 정도에 심의를 시작해서 십일월 삼십일까지 이 법이 이 조세소위를 통과하지 못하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